안녕하세요. 박대리기사 채널의 박대리입니다. 오늘은 9월 9일 화요일이고요. 시간은 9시 44분입니다. 나온 건 한 9시 반 정도 전에 나온 것 같은데, 동네에서 슬슬 나오던 중에 역시나 동네 삥으로 스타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날씨가 이제 좀 쌀쌀하네요. 나올 때 약간 긴팔을 입어야 되는 시기가 온 것 같습니다. 일단 별아람 마을 가서 다시 영상 켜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는 경기 파주시 와동동입니다. 아까 도착하자마자 다시 다율동 가는 거 15,000원짜리가 떴긴 했는데, 지금 피크 시간대에 그거 잡기에는 조금 아닌 것 같아서 안 잡았습니다. 자, 15,000원짜리는 역시 깔리긴 하네요. 하지만 카카오가 아닌 이상, 카카오도 15,000원짜리에서 안 잡는 것 같아요. 18,000원? 그 정도 돼야 잡는 것 같긴 합니다. 일단 가람마을 먹자 쪽 가면은 뭐가 있을 테니까 그쪽으로 이동해서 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는 경기 파주시 다율동입니다. 아까 출지 <laughs> 바로 옆이고요. <laughs> 따당인가요, 이것도? 와동 따당. 월롱 가는 거 떴는데, 이런 거 한번 잘못 잡혀서 들어가면은 못 나옵니다. 이제 요런 거는 걸을 수 있는 능력치가 생긴 거죠. <laughs> 다시 슬슬 저쪽 앞에 다율동 먹자 쪽으로 가서 다음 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는 경기 파주시 동패동입니다. 와, 홈플러스에서 거의 한 1시간 죽은 것 같고요. <laughs> 일단 삥을 타고 오다가 여기 거의 도착은 아니구나. 그래도 운정중앙역 지나갈 때쯤, 개포동 가는 거 45,900포인트인가? 와, 진짜 제 등급에서는 보기 힘든 <laughs> 콜이 떴는데 운행 중이라 잡을 수가 없었습니다. 이거 운행을 마치고 거기까지 간다고 해도 최소 15분 이상 <laughs> 걸릴 것 같아서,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나요? 잡은 다음에 <laughs> 이따가 가야 된다고 하나요? <laughs> 저는 아직 그런 노하우와 요령이 없어서 어렵네요. 어쨌든 운정중앙역 거쳐서 야당역 쪽으로 이동한 다음에 다음 콜 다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는 경기 화성시 봉담읍 수영리입니다. 이름을 보는 순간 여기 왠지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은 들었지만, 파주에서 딱히 콜이 보이지 않았기에 <laughs> 일단 잡고 왔거든요. 봉담, 봉담, 봉담 뭔가 좋은 느낌인 줄 알았는데 향남이랑 헷갈렸습니다. <laughs> 그래도 차가 안 막혀서 금방 왔고요. 여기 진짜 뚜벅이로 예전에 왔을 때 막 카카오바이크 타고 지쿠 타고 어떻게든 막 빠져나갔던 기억이 있는데 지금은 그래도 편하게 나갈 수 있겠네요. 야, 수원역까지도 거리가 꽤 되고 <laughs> 일단은 천천히 이동하면서 다음 콜 한번 잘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는 경기 안양시 동안구 비산동입니다. 아까 도착한 곳에서 대기하다가 한 4km, 3km 정도 떨어진 곳에서 안양콜이 떴길래 라이딩 열심히 해서 <laughs> 잡고 왔습니다. 와, 오는 동안 차주분이랑 진짜 많은 얘기를 했는데, 와, 참 대단하시네요. 23살 때 아이를 낳으셔서 벌써 아이 첫째가 군대를 갔다 왔고 둘째도 이제 고3이라고 하네요. 와, 근데 얼굴도 엄청 젊으셔서 얼핏 보기에는 저보다 한두 살 많거나 아니면 저랑 동년배로 보일 정도로 엄청 멋있는 분이셨습니다. 펜션 운영을 하신다고 하는데, 그런 거 관련된 내용도 처음 듣다 보니까 좀 재미나기도 했고, 역시 이런 일을 할 때 다양한 경험을 간접 체험할 수 있다는 거, 이거 정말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
자, 이제 여기서 아까 보니까 그린카 하나 탁송이 떠 있었었는데 강남으로 지금 점프를 할까 말까 살짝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5km 라이딩에서 <laughs> 이걸 타기에는 단가가 너무 박살난 단가라 <laughs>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살살살 나가면서 콜 보고 없으면은 <laughs> 요거라도 타야죠. 그러면은 이동해서 다시 영상 켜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는 경기 안양시 만안구 안양동입니다. 안양동 그 안양 먹자? 네, 먹자라 그래야 되나? <laughs> 중심 먹자에서 맥도날드에서 햄버거 이것저것 먹고 있었는데 가까운 근거리 콜 하나 떠서 빠르게 운행 마쳤고요. 다시 또 먹자 쪽으로 <laughs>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. 거리가 멀지 않아서 금방 갈 것 같네요. 근데 생각보다 좀 괜찮은 게 뜨질 않아서 또 한참 기다려야 되지 않을까 걱정이 되긴 합니다. 그럼 다음 콜 잡고 다시 영상 켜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는 파주입니다. 결국 안양에서 <laughs> 처참하게 패배하고 트럭 한 대 들어왔길래 그거 타고 넘어왔습니다. 와, 오는데 여기 파주 이쪽은 안개가 굉장히 많이 껴있네요. 오면서 야, 이게 뭐지 하고 이제 보면서 왔는데 산 위에 안개가 있으니까 뭔가 진짜 비구름이 엄청 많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. 오늘은 제가 아침에 일정이 좀 있어서 멀리 가는 걸 못 잡았고요. 사실 아까 안양에서 2000cc 가는 거 하나 75,000원짜리 잡았었는데, 오늘 아침 일정만 없었으면 그거 갔다가 이천에서 오면서 또 탁송 하나 잡고 오지 않았을까 그런 예감이 들기도 합니다. 어찌됐든 간에 <laughs> 오늘 또 망했습니다. <laughs> 어제 이어 연속 이틀 패배하고 있는데 제가 일찍 나온다고 매출이 좋진 않네요. <laughs> 그래도 일단 일찍 나오는 거를 목표로 최대한 노력을 할 예정이고, 아마 오늘 일정 끝나고 오늘 저녁에는 또 가족들이랑 또 일정을 보내면은 못 나올 수도 있고 나올 수도 있고 아마 그럴 것 같습니다. <laughs> 날이 이제 좀 많이 쌀쌀해진 것 같아요.
그래서 내일부터는 저거 반사되는 그 자켓이 있는데 그거를 밤에는 좀 추울 땐 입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바람이 송송송송 들어오는 <laughs> 자켓이다 보니까 <laughs> 라이딩 할 때 약간 춥더라고요. 그래서 내일부터는 그거를 따로 챙겨서 다닐 예정이고, 다들 일교차 심해지는 것 같은데 감기들 조심하시고요. 잘 타신 분들 부럽습니다. <laughs> 그러면은 모두 내일도 대박 나시기를 바라면서 박대리 대박 안녕.
집으로 가는 길 부드럽게 달려. 차에 올라타 안심해도 돼. 편안한 집으로 가는 길 맡겨도 돼. 술 마시면 콜해 대리운전, 대리운전. 집까지 편안하게 안전운전, 안전운전. 밤길을 책임지는 고마운 그들, 기사님 언제나 함께해. 깊은 밤 지나도 네 곁에 있어. 안전한 집으로 인도해주는 그대. 술 마시면 콜해 대리운전. 집까지 편안하게 안전운전. 밤길을 책임지는 고마운 그대, 기사님 언제나 함께해. 밤길을 책임지는 고마운 그대, 대리기사님 감사합니다.